11월 7일 가수 BIBI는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새로운 싱글 DERRE의 뮤직비디오 티저 영상과 함께 배우 전종서에 대한 애틋한 애정을 담은 게시물을 올려 화제를 모았습니다. 이 게시물에서 BIBI는 그동안 전종서를 배우로서 깊이 존경해왔으며 그녀의 개성 있는 연기력과 진중한 표현 방식에 매료되었다고 밝혔습니다. BIBI는 전종서에 대한 마음을 유머러스하면서도 진심이 담긴 문장으로 풀어내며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BIBI는 오래전부터 배우로서 당신을 존경하고 좋아했습니다 라며 자신의 감정을 조심스럽게 꺼내놓았습니다. 또한 얼마 전 우리 스쳐 지나갔을 때 당신이 저에게 미소를 보내준 것 같았어요. 그런데 드라마 속 당신의 모습은 제가 전혀 생각나지 않았나 봐요 라고 장난스럽게 말하며 약간의 서운함을 드러냈습니다. 이어 지난번 우리가 물을 같이 나눠 마셨을 때 내가 당신에게 특별한 존재가 되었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잠시 서운하기도 했지만 여전히 존경합니다. 기다릴게요 라고 덧붙이며 웃음을 자아내는 동시에 진심 어린 애정을 드러냈습니다. 게시물에는 티저 영상도 함께 첨부되어 있었는데 그 속에서 전종서가 BIBI의 물을 마시는 장면이 담겨 팬들에게 마치 두 사람의 관계를 살짝 엿보는 듯한 기분을 선사했습니다. 이 장면을 본 팬들은 BIBI와 전종서 사이에 묘한 설렘이 흐르는 듯하다며 큰 반응을 보였습니다. 특히 티저 영상은 두 사람의 관계가 친밀하면서도 미묘한 감정이 오가는 GL, 걸즈 러브, 이나 사픽, sapphic, 한 감성을 느끼게 하여 많은 이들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이로 인해 팬들은 다가오는 11월 14일에 공개될 DERRE의 전체 뮤직비디오에 대한 기대감을 한껏 높였습니다. BIBI의 이번 게시물은 단순히 신곡 홍보를 넘어 전종서에 대한 진심 어린 애정을 위트 있게 표현해 더욱 주목받았습니다. 특히 전종서의 인스타그램 계정을 태그하며 장난스럽게 감정을 드러낸 이 게시물은 전종서가 리그램을 통해 화답하면서 더욱 큰 관심을 모았습니다. 이를 본 팬들은 두 사람의 관계가 특별해 보인다며 열렬히 응원했고 댓글창은 그들의 우정과 케미에 대한 팬들의 애정으로 가득 찼습니다. 이번 싱글 DERRE는 BIBI의 기존 음악과는 색다른 매력을 담아낸 곡으로 츤데레 같은 감정 겉으로는 무심한 듯하면서도 속으론 깊은 애정을 품은 마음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곡에는 아티스트 DAN이 피처링으로 참여하여 두 아티스트의 독특한 조합이 어떤 시너지를 만들어낼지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증폭시켰습니다. 벌써부터 각종 음악 플랫폼과 팬 커뮤니티에서는 두 아티스트의 콜라보레이션을 손꼽아 기다리는 목소리가 가득합니다. BIBI와 전종서가 보여주는 독특한 케미와 감정선, 그리고 신곡에 담긴 섬세한 감동은 팬들에게 특별한 설렘을 선사하며 뮤직비디오 공개 전부터 이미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